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0.13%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75,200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오늘 원래 플러스 한 4%까지 올라갔었는데 종가 마감은 결국엔 이 마이너스 전환 처리되면서 빠졌습니다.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모든 기업들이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플러스 상태에서 마이너스로 전환 처리가 나왔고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대주전자재료, 포스코DX, 포스코홀딩스 전체적으로 다 2차전지도 똑같은 모멘텀이 나타났습니다. 거기다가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에도 SK하이닉스랑 오늘 치고 올렸었잖아요. 근데 윗꼬리 부분에서 차익매도 나오면서 보완 마감권이 끝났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시장 상태에 의해 가지고 개별 종목이 움직이는 게 참 짜증이 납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튬 가격이 톤당 10만 위안을 넘어갔습니다. 2차전지 섹터 다 쓸어 올려야 돼요. 그러면서 어저께는 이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빠졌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시장 자체가 나쁘지 않겠구나 했었는데 아침에 제가 본 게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봤냐면 외국인들이 선물 포지션을 갖다가 상방으로 잡아가고 있더라고요. 10시 넘어서까지. 그래서 시장 끌어올리려고 하나 보다. 거기다가 2차전지 섹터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들 수급 처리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포지션이 굉장히 좋아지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내려치지 않고 그대로 끌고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이렇게 되면 박스권으로 움직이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더니 한 12시 정도부터 해가지고는 우리나라 뉴스가 좀 나왔어요. 환율 급등의 증권사 소집해가지고는 서학개미 환전 시스템 점검해가지고는 이게 오후에 12시 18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더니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수 자체를 내려가지고 오늘 결국에는 코스피 쪽도 0.3% 조금 올라가고요. 코스닥 쪽은 마이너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이평선의 하단 구간 지켜가면서 가져가긴 했거든요. 근데 좀 아까워요. 왜 그러냐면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상단 구간으로 올라가는 모멘텀을 가져갈 수가 있었고, 오늘 특히나가 신용잔고까지 좀 따라 올라오면서 장 초반에 50% 이상의 이게 167만 주 터졌는데 80만 주 정도가 장 초반에 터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잘하면 장대양봉으로 그동안에 한 5거래일에서 6거래일 정도 내려쳤던 거 다 만회할 수도 있겠다 했었는데 이 수급이 따라붙지 못하고 시장이 눌림 현상 때문에 빠져버린 게 굉장히 좀 아깝습니다. 오늘 이 하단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으신 분들은 굉장히 잘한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9시부터 해서 쭉 눌렀다라고 생각하는데 반등권까지 가져가려고 했다가 오늘 원래 갭상승 처리로 시작했지 않습니까? 근데 쭉 눌러버리더니 이평선 부분 가져가면서 아래꼬리 수급 처리에 대해서 횡보선을 가져갔습니다. 결국에는 어저께 캔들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가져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횡보선으로 가져가던가 아니면 여기에서 반등권을 가져가던가 둘 중에 하나지 여기 밑으로 뺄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오히려 이 기회를 타점에 대한 기회로 좀 잡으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저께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시장 상황하고 좀 연계를 시켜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게 좀 맞는 것 같고요. 지금 뭐 개별 종목에 대한 에코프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전혀 없어요. 오히려 뭐 좋으면 좋았지 뭐 안 좋은 부분은 없습니다. ESS 부분에 대한 것도 뭐 4분기 실적 부분 더 잘 나올 걸로 보이고 있고, 지금 인니 니켈 부분도 2차 투입 부분에 대한 게 또 들어갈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번에 뭐 1,800억 정도의 영업이익 부분이 이제 매 년마다 나온다라고 했는데 이걸 또 3,000억까지 상향 조정 처리를 한 상태에서 기업이 돈을 잘 벌어오겠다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 뭐 나트륨 배터리 진행하는데 에코프로가 뒤떨어집니까? 헝가리 공장이 갑자기 뭐 불났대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수급적인 측면하고 전체적인 시장 상태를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오늘 시장을 누른 부분이랑 2차전지 섹터에서 매도가를 나갔던 이유를 굳이 굳이 대라고 하면은 오늘 밤에 미국에서 재무부의 단기 채권 발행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장이 크게 오르긴 제한적인 구간이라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항상 단기 채권 발행을 하는 시기 때에는 좀 시장이 좀 안 오르더라고요. 근데 상대적으로 어저께 미국 증시는 엄청 올랐거든요. 거기다 테슬라가 6.83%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좀 과도한 하락폭에 대한 영향이다. 말 그대로 이거 투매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을 보도록 하면은 우선은 빠르게 이 박스권 구간을 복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오늘 수급 보니까 한 큐에 그냥 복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고요. 지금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뭐 거래량까지도 조금만 붙으려고 하면 빨리 달라붙는 모습을 오늘 볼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또 매수가를 5거래일에서 4거래일 정도로 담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 이거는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SK하이닉스가 오늘은 좀 매수가가 들어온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SK하이닉스가 요즘에는 반도체 섹터의 거의 기준점이에요. 삼성전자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SK하이닉스가 이 외국인들이 매도가를 때릴 때 이 수급이 어디로 들어가는지를 꼭 잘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저번에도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이 하방 구간의 매수 타점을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10월 13일 날짜죠. 여기 10월 13일 날짜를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10월 13일 날짜 이때죠. 이때 보시면 10월 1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쭉 외국인들이 매수가를 들어왔었어요. 그쵸? 그러면서 13, 14, 15, 16, 17까지 해서 외국인 매수세 들어오면서 22일까지 해가지고 들어오는 모멘텀을 보였었거든요. 이때 상대적으로 이 SK하이닉스는 이 SK하이닉스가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릴 때 코스닥 종목에 있는 반도체 섹터도 같이 빠져요. 여기 보시면 매도가에 대한 처음에 시작점이 13일 날짜부터, 여기는 매수가가 들어왔잖아요. 근데 여기 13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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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나갔단 말이에요. 이게 이거 2차전지 섹터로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매수세로 들어왔던 게 에코프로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13일 날짜부터 해서 쫙 치고 올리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4일 날짜죠. 24일 날짜. 제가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보시면 13일 날짜부터 23일 날짜까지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세요. 여기 보시면 22일부터 여기 13일 날짜부터 해가지고요. 그쵸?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반도체 섹터에 대한 어차피 외국인들이 순환매 장세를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 수급이 어디로 들어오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에코프로가 최근에 한 5거래 정도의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쵸? 그리고 상대적으로 SK하이닉스가 좀 빠져나가면서 반도체 섹터에서 외국인 수급이 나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모멘텀이 한 번 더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라고 계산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차피 OBBC가 이렇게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 주가에 대한 하락폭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여기서 매집선이 들어왔었던 캔들을 다 반납 처리를 시켰기 때문에 오히려 이 캔들에 대한 수급이 여기에서 하방권으로 매수 타점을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막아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공매도 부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말 그대로 숏스퀴즈가 나와가지고는 공매도 부분에 대한 게 상환 처리가 일어나면서 올려쳤는데, 지금은 공매도 비중이 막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숏커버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칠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어저께도 좀 말씀드렸지만 여기 보면은 누적 공매도량 부분이 오히려 늘어나는 속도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매매 비중도 줄어들고 있고요. 공매도 거래대금 자체도 어저께 대비해가지고 확 줄어들었죠. 근데 공매도 평균가가 75,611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가격대가 75,200원이에요. 공매도 평균가보다도 더 떨어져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정리 처리를 좀 해드리면은 여기는 왜 숏스퀴즈가 나온다라고 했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앞에가 거래가 없어요. 지금 이 가격대까지 올라오는 게 얼마만이냐면 지금 여기 때가 마지막이니까 2024년도 11월 달 이때에 이 가격대에서 거래가 됐었고요. 이 전까지는 여기에서 거래가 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갔던 물량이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매수 타점을 들어갔던 물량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공매도를 쳐봤자 같이 투매를 때리면서 나가는 물량 자체가 없어요. 그러면은 오히려 개인들이 그 수급을 먹어버리고 올려치면 공매도는 오히려 청산 처리를 당해버리거나 공매도가 오히려 반대 매매가 나와버리면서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급상승이 올라왔을 때 여기 2024년도부터 해가지고 여기에서 보면 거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숏스퀴즈를 하면서 상환 처리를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최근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왜 숏커버가 들어가면서 공매도 비중이 늘어나죠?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들어왔던 물량이 있지 않습니까? 주가가 올라오면서 여기서 타점 부분 잡았던 물량, 여기도 여기에서 잡았던 물량이 있잖아요. 거의 1개월밖에 되지 않았어요. 10월, 11월 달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주가가 빠졌을 때나 올라갔을 때나 공매도 비중 부분에 대한 게 숏커버를 치면서 물량이 늘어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 여기에서 이제 많이 올랐다 싶거나 value가 못 따라올 때 공매도를 치면은 여기 있던 물량까지 같이 투매를 던지면서 내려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 정도의 공매도 비중이 늘어나는 부분인데 이걸 갖다가 공매도가 세게 주가를 누르려고 하는 모멘텀이 나오는 거다라고 해석하는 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해석입니다. 그거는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공매도 부분도 아니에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시장 전체적인 부분에 대한 하락 부분, 그리고 그 정도를 딱 적정하게 반영시키는 주가, 이걸 이제 분봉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은 이 이평선 부분을 볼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긴 해요. 근데 여기도 이제 보면은 매집선이 형성됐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추세선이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구간은 여기에요. 여기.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 구간을 올라갈 때 특히나가 이제 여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 박스권 구간에 여기 구간을 빨리 복귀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정도 하단권으로 내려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를 돌파해 줄 때 사실 여기가 매물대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하방에서 매집선 형성을 하고 위로 올리는 포지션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장대 양봉이 나오죠. 장대 양봉이 나오면 여기 구간이 어떻게 바뀌어요? 하방지지선으로 바뀌어요. 여기가 매물대선이었다가 하방지지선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올려쳤다가 차익 매도 나오면서 아래꼬리 수급, 올려쳤다가 차익 매도 나왔더니 아래꼬리 수급인데 시장이 눌림 현상 때문에 빠져버렸어요. 여기가 그러면 오랫동안 박스권을 가져가면 이 구간이 매물대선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장대 양봉이 나올 정도의 수급이 들어와야 되거나 신용잔고가 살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신용잔고를 보는 거고, 여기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면 박스권 하단 구간으로 잡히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받아먹어주는 수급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어쨌든 받아먹은 수급이 있어요. 아직까지 뚫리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OBV 수치가 계속 올라가면서 받아주고 있고 신용잔고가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걸로 보여요. 그랬을 때 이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장대 양봉이 다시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 가가지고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기관들이 반대매매 때리죠. 반대매매 때리면 여러분들 주가 눌리죠. 그럼 강제청산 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은 여러분들 신용잔고 갖고 오거나 현물 갖고 오면서 거래량 늘리면서 또다시 올리죠. 그러면 이 하방 구간에서 기관들 매수 타점 잡고 올라갔을 때 또 매도가 때리면은 여기 위에는 누구만 물려요? 신용잔고 갖고 있는 개인들만 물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하락폭이 나왔을 때 이렇게 수급 상태, 여기 지금 OBBC 올라오는 게 얼마 가격대예요? 22만 7천원에서부터 여기 13만 5천원 사이 가격대에서 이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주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막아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여기 타점 부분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신용잔고가 올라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방폭을 막아줬을 때 오히려 타점 부분을 잡고 나중에 올라갔을 때 기관하고 외국인들 매도가 때릴 때 같이 매도가를 때려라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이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수급 상태를 한번 좀 보도록 하면은, 자, 어쨌든 외국인들이 매수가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금투 따라 들어오고 있어요. 선물 포지션 무조건 봐야겠죠. 지금 어쨌든 선물 계약권에서 외국인들의 순매수세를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콜옵션 부분은 올렸어요. 그러면서 풋옵션 부분에 대한 거를 안 떨어뜨려 가지고 제가 이게 조금 마음에 걸렸는데 역시나가 박스권을 해버리는 거예요. 여기를 버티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비차익 매수를 보면은 이게 비차익 매수가 오늘 코스피 쪽에서도 이렇게 올리고요. 코스닥 쪽에서도 이렇게 올렸어요. 그쵸? 근데 한 가지 여러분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냐면 지금 신용잔고가 높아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신용잔고 부분이 꽤 높습니다. 여기도 신용거래 부분에 대한 게 꽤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굉장히 높은 기업 중에 기관들이 투매를 던지면서 억지로 누르려고 하는 종목들을 좀 기피를 하셔야 돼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적으로 추적을 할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이 기관들은 외국인 따라잡기 수급을 하면서 들어옵니다. 그쵸? 어차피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만 매도가를 때려가지고는 개인들의 지금 이 예탁자금이 87조 원에 융자잔고가 25조 원까지 있기 때문에 얘들만 매도를 때려서는 얘네들 물량을 갖다가 눌러버릴 수가 없어요. 기관들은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방향을 바꿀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어쨌든 에코프로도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어요. 그쵸? 그런데 지금 전체적으로 지수 자체도 신용잔고가 꽤 높게 있기 때문에 강제청산이 좀 많이 나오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기관들 쪽에서는 이걸 계속 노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수급이 오늘 같은 포지션을 계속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이걸 이용해서 장대 양봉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외국인들이 핵심 물량 자체를 완전히 놔버리고 투매를 던지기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기관들이 그걸 따라간다라고 하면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비중 조절을 하셔야 돼요. 좀 어렵죠. 어차피 제가 포지션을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 부분이 꺾이는지, 그리고 이 부분이 꺾이기 시작했을 때 OBVC가 받아주는지, 기관들이 던지면서 반대 매매가 나가는 건지 아니면 그냥 개인들이 투매가 나가는 건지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시장 자체가 그래요, 지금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으시고 어쨌든 핵심 물량 자체인 22만 7천원에서부터 13만 5천원 사이에 있는 물량 자체가 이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하방폭이 막혀 있는 건데 여기는 평단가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가가 올라갔었을 때 13만 5천원까지의 기술적 반등의 상당 구간은 충분하게 올라갈 거고, 여기 이상으로 올라갈 때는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물려 있었는데 본전 가격이 오면은 당연히 여기서 투매가 나오죠. 그쵸? 투매가 나오면은 이게 차익 매도거든요. 이 박스권 하단 구간까지 내려가겠죠. 여기 한 11만원 선에서부터 12만원 사이까지 차익 매도 나왔을 때 추가 매수 나왔다가 올려치기 시작하면 valuation 따라왔었을 때 22만 7천원까지 1차 목표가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이 이렇게 잡힌다라는 겁니다. 이게요. 지금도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잡히는 포지션을 똑같이 가져가는 거고, 그 수급이 여기에서 올라왔었던 거, 여기에서 올라왔던 거. 근데 투자 경고 종목 처리 지정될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신용매매가 안 돼서 투매를 던졌다가 다시 그 수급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타점 부분 잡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충분하게 지금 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사실 2차전지 섹터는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여기 ESS 부분에 대한 것도 가격 상승이 계속 일어나면서 지금 ESS 관련돼 있는 기업들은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고요. 지금 보면 리튬 가격 부분에 대한 것도 상승폭이 일어나는데 에코프로 삼형제 연일 하락 처리가 나오는 게 시장 자체에서도 이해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증권사 측에서도 오히려 이거를 받아 먹어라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10만원대를 돌파했지만 뭐 하락 마감이 됐다라고 하면서 지금 보면 LG 엔솔이나 뭐 삼성 SDI나 막 전체적으로 막 목표 주가 상향 조정 처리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리튬 가격 부분에 대한 게 계속 나오는데 결과적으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타이밍적인 부분을 보면은요, 요번에 4분기 실적 부분도 있어요. 있는데 이 헝가리 공장 부분에 대한 게 수주권이 요번에 11월달, 12월달에 나올 가능성이 커요. 왜 그러냐면 하반기 때 완공이 되고 내년 1월달부터 가동이 되려고 하면은 지금 수주권에 대한 공시는 11월달에서부터 12월달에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분명 CATL하고 삼성 SDI 부분에서 나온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이게 나오기 시작하면 분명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올라갈 겁니다. 왜 그러냐면 신규 고객사 확보가 되고 LFP 배터리 부분에 대한 게 적극적으로 이제 유럽 부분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capa가 넓어지는 거고, 거기에서 리튬 부분 직접 하고 갖고 오기 때문에 원가 하락 부분이 나타나는 거고, 거기다가 니켈 부분 때문에 영업이익률 계속적으로 올라가면서 value 받쳐주기 때문에 이 종목을 안 올린다라고요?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솔직히 시가총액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10조 2천억이거든요. 요번에 에코프로 영업이익 얼마 나왔어요? 1,500억 나왔죠? 4분기만 때려도 6천억 나오죠. 이대로만 유지만 시켜준다라고 해도. 근데 요번에 1,700억 더 투입하면서 인니 니켈 더 갖고 오죠. 2차 투입 들어가면서. 자, 그러면 PER을 갖다가 지금 2차전지가 40배 정도 받아도 된다라고 보는데 30배 정도만 때려도 시가총액이 지금 18조 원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8조 원 정도 더 올릴 건데, 그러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봤었을 때 여기 75,000원이니까 한 6만원 정도 더하면 13만원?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는 기술적 반등의 상당 구간이 무리가 아니라는 게 여러분들께서도 value상으로 봐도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지션이 얼마나 정확하게 가져가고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대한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자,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MRO 부분이랑 LNG 부분에 대한 거 150척에서부터 250척까지 수주권 나온다 말씀드렸어요. 핵추진 잠수함 부분 때문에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고 나서 지금 시장이 좀 누르니까 더 눌려버렸는데, 하반기 때 이거 터지면요 여러분들 V자 반등 나옵니다. 2027년도까지 도커 다 차 있는 기업이 2028년도치부터 가능한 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격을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영업이익률이 올라가고 value를 땡겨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니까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73,900원 구간, 총비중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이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포지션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장 상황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ADR 지표는 과매도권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오히려 그리고 미국 증시 나스닥 부분에 대한 선물 부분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증시만 내리치는 거예요. 이 박스권 구간이 얼마나 괴로운 구간이냐면 진짜 올라가야 될 기업도 갖다가 박스권으로 그냥 가둬버리고 누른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외국인들의 힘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봤었을 때 시장 자체의 예탁 자금이 저 정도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무조건적으로 박스권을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러면 업황 자체가 turnaround가 되는 종목들이나 요번에도 보면은 AI 지금 오라클 여기 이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부분이냐면 오라클 AI 클라우드하고 enterprise AI 성장세가 시장 기대치보다 굉장히 올라가가지고 미국 증시도 그게 따라서 올라갔어요. 오늘도 사실은 막 플리토나 한글과 컴퓨터나 이런 코스닥 종목에 있는 뭐 SW 관련돼 있는 AI 섹터들은 오늘 막 올라갔다가 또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경우도 제가 처음에 언급을 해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올라갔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 섹터의 에코프로도 똑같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수급 처리 반드시 포지션 부분 보시면서 대응 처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는 딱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